안녕하세요, 솔유입니다. 오늘의 두 번째 판매 영상인데요. 제가 요즘에 영상을 좀 뜸하게 올렸던 것 같아서 바로 두 번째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두 번째 판매 영상은 엽서 랜봉이고요. 엽서 랜봉이 정말 가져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고 인기도 많고 막 재구성 요청도 많았어가지고 엽서를 제가 모으는 대로 갖고는 있는데 항상 양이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속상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나 구성을 해왔습니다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제, 출, 아, 제 쿠폰 한 장 들어가고요. 제 출처 슬로건, 빼꼬 출처 슬로건, 다시 제 출처 슬로건에서 슬로건 세 종류 들어가고 나머지는 이제 다 엽서로 들어갑니다. 이거는 제 출처 엽서인데요. 이렇게 스타드림 재질 한 셋이랑 마멜 재질 한 셋이 들어갑니다. 이거는 호수님 출처, 이거는 빼꼬 출처, 제 출처, 이것도 빼꼬 출처, 그리고 이거는 아 제가 어, 출처를 까먹었어요. 보낼 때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출처, 공상님 출처, 누운이 출처 이렇게 해가지고 엽서 랜봉 구성이고요. 팔가는 사천 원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설명창에 있는 양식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 링크로 들어와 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